에베소는 소아시아의 수도로 사도 바울 당시에는 로마, 알렉산드리아, 시리아의 안디옥과 함께 로마 제국에서 가장 큰 도시들 가운데 하나였습니다. 에베소는 지리적으로 아시아 대륙의 가장자리에 위치해 있는 항구 도시로서 동쪽으로는 아시아 대륙으로, 서쪽으로는 로마 본토로, 남쪽으로는 아프리카 대륙으로 연결되는 곳이었습니다. 세 개의 대륙을 연결시키는 역할을 했던 곳이 바로 에베소였던 것이죠. 그랬기 때문에 에베소는 물류의 중심지였습니다. 모든 배들이 에베소에서 멈추고 하루에도 수많은 범선들이 왔다 갔다 했습니다. 당시에 모든 배가 다 에베소로 가는 것은 아니다 라는 말이 있었는데 이 말을 바꿔보면 무슨 뜻이겠습니까? 당시에 대부분의 배는 다 에베소로 가고 거기에 멈추는 것이 당연한 것처럼 여겨졌다라고 하는 것이겠죠. 하루에도 세계 각국 각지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에베소로 오고 또 갔습니다. 그래서 로마 시대에 인종이 얼마나 다양한지 알려면 에베소로 가라라는 말이 있을 정도였습니다. 전 세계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오면서 다양한 문화를 접할 수 있었습니다. 다른 문화권의 관습, 정치, 이질적인 종교 등을 접하게 된 것이죠. 너무나 다양한 것들을 접하면서 처음에는 부딪히기도 하고 혼란을 겪기도 했지만 시간이 점점 흐르면서 너도 맞고 나도 맞고 이 신도 좋고 저 신도 좋고 이러한 완전한 상대주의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사람들은 모든 것을 아우르는 통일성을 찾으려고 시도했고 그러면서 철학이 시작되게 된 것입니다. 사람들은 철학하면 그리스 아테네를 떠올리지만 실제로 철학이 시작된 곳은 바로 에베소를 포함하고 있었던 이오니아 지방이었습니다. 이후 알렉산더가 인도에까지 이르는 대제국을 건설하면서 그리스의 철학과 동양의 문화와 종교가 섞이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그리스의 철학과 관습들, 종교들이 동양의 문화와 종교와 혼합되어 만들어진 것이 헬레니즘 문화죠. 그래서 헬레니즘 하면 그 특징이 혼합주의입니다. 그런데 이 혼합이 가장 활발하게 일어났던 곳이 어디일까요? 대륙의 교차점, 유럽과 아시아와 아프리카의 교차점이 있었던 항구 도시 에베소에서 가장 활발하게 일어났던 것입니다. 에베소는 전 세계의 많은 사람들이 모여왔고 수많은 철학사상과 종교가 들어와서 뒤섞여 있었던 곳이라고 하는 것이죠. 모든 것이 혼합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에베소 하면 가장 큰 특징이 혼합주의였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 에베소에서 2년 3개월 이상 사역을 했고 그 사역의 결과로 에베소 교회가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모든 것을 섞어버리는 것이 특징인 에베소 지역에 복음이 들어왔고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바울이 떠난 이후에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에베소서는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에 보낸 편지입니다. 에베소서 4장 14절에 보면 온갖 교훈의 풍조들에 밀려 요동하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회 안에 여러 사상들이 들어와서 복음과 자꾸 섞이는 거예요. 그러면서 저마다 자신이 아는 사상과 복음을 섞어서 얘기하면서 분쟁과 불일치의 문제들이 일어났습니다. 그 후에 사도 바울의 제자 디모데가 에베소에서 사역을 했는데, 그때 바울이 디모데에게 보낸 편지가 바로 디모데 전후서입니다. 이 디모데 전후서에도 여러 사상들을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디모데전서 1장 1절에서 10절이나 4장 7절에 보면 율법주의를 가르치는 사람도 있었고요. 4장 1절에서 5절에 보면 금욕주의를 가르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디모데후서 2장 16절에서 18절에 보면 거짓 교사들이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이런 여러 사상으로 인해서 내가 맞다, 아니야, 내가 맞아 라고 하면서 분쟁과 다툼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그 후에 사도 요한이 또 이 에베소에서 사역을 했는데 정말 쟁쟁한 사람들이 에베소에서 사역을 많이 했죠. 사도 요한이 자신이 사역했던 에베소 지역에 보낸 편지가 바로 요한 1, 2, 3서 그리고 요한계시록입니다. 여기에도 보면 요한 1서 4장 1절에 거짓 선지자가 나타나고요. 요한 2서 7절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가 육체로 오신 것을 부인하는 영지주의적 이단 사상을 가진 자도 나타납니다. 그리스 철학의 관점으로 영은 선하고 육은 악하기 때문에 선한 그리스도가 악한 육체를 입을 수 없다는 사고에서 출발한 사상이 바로 영지주의죠. 그러니까 이것도 그리스 철학 사상과 복음이 섞인 일종의 혼합주의입니다. 이때도 보면 서로의 사상으로 교인들이 서로 많이 싸워서 그런지 서로가 서로를 무시하고 미워하고 서로를 사랑하지 않는 일이 교회 안에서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으로 가면 이때 하나님께서 에베소 교회를 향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2장 2절에 네 수고와 인내를 알고 있대요. 악한 자를 용납하지 않고 그의 거짓된 것을 드러낸 것은 잘했대요. 그런데 4절에 한 가지 책망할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너의 처음 사랑을 잃어버린 것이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촛대를 옮기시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30년 이상 교회 안에서 무엇이 옳은지 이 진리의 문제로 성도들이 서로 싸우면서 뭘 잃어버렸냐 하면 하나님을 향한 그 첫사랑을 잃어버렸습니다. 마태복음 25장에 보면 마지막 날 심판 때에 하나님께서 보시는 것이 무엇이냐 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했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물론 그것은 형제 사랑으로 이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어떤 경우에도 놓쳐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교회 안에서 어떤 공동체 안에서 옳고 그름의 문제로 싸울 수 있습니다. 잘못된 것을 다 덮어두고 사랑하자라고 하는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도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거짓된 것을 드러내고 용납하지 않은 것은 잘했다라고 말씀하셨어요. 하지만 문제는 그 옳고 그름을 따지는 상황 속에서, 그 분쟁 속에서 우리의 마음이 너무 아픈 거예요. 그래서 그 아픔을 느끼지 않기 위해서, 상처받지 않기 위해서 마음을 닫는 것입니다. 난 이제 느끼지 않을 거야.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마음을 닫으면 사람에게만 그 닫은 마음으로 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도 마음을 닫은 채로 대하게 됩니다. 하나님께 마음을 닫으면 안 됩니다. 그러면 마음이 딱딱하게 굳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뜨거웠던 사랑이 식어지게 됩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해 식어가고 딱딱하게 굳어가는 것을 하나님은 가장 마음 아파하십니다. 하나님을 향해 다시 마음을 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에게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와 긍휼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우리 아버지 되어 주시는 하나님께 나아갑시다. 다시 하나님을 바랍시다. 여러분이 하나님을 바라면 이 문제는 이제 내 손이 닿지 않아. 이건 불가능해 라고 생각했던 그 큰 문제 가운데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입니다.